안녕하세요. 중고화물차 매매 전문 오복트럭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노부스 후축 윙바디 7.5톤 15년식입니다. 윙 내부 제원은 길이 8m 50, 높이 2m 50, 폭 2m 40입니다. 앞뒤 타이어 모두 최상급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주행거리 74만 주행, 블랙박스, 후방 카메라, 하이패스 단말기, 무시동 히터 장착, 차량 매입 후 차량 도색 및 보강 등 모든 점검 정비를 마친 차량입니다. 차량 실내도 클리닝을 실시하여 깨끗하게 정리정돈되었습니다.